어느 마을에 사백 년이 넘은 나무가 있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목이었습니다. 그동안 나무는 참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. 수십 차례의 산불의 위험도 있었고 자그마치 십사 번이나 벼락을 맞는 고초도 겪었습니다. 그러나 나무는 그 많은 위험 속에서도 긴 시간을 꿋꿋이 견디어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은 그 굳건한 나무가 앞으로도 더 오랜 시간 동안 당당히 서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너무나 갑작스럽게 이 강대한 거목이 말라 죽었습니다. 당황한 사람들이 알아낸 원인은 작은 딱정벌레였습니다. 나무 속 줄기를 갉아먹는 딱정벌레들 때문에 결국 나무 속살에 상처가 생기게 되었습니다. 이 거목에 비한다면 흔적조차 보이지 않던 상처들은 조금씩 모이면서 회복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상처가 된 것입니다. 작은 일이라고 해서 하찮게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. 그 일이 훗날 당신에게 매우 크고 소중한 것을 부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. 오늘의 명언. 건물 주인이 깨진 유리창을 그대로 방치하면 이 건물이 무법천지로 변한다. 곧 깨진 유리창처럼 사소한 것들은 사실은 치명적인 위험을 초래한다.